자, 이 캐논 칠공구이 새 장비입니다. 어, 새 장비에 저기 셋업을 할 때 지금 이제 잉크 차가 있죠. 이 기계가 그 셋업을 치면은 호스로 잉크가 지나가지 않는 증상. 그리고 에러 코드가 뭐가 떴었지?
오이공공.
어, 오이공공이라는 에러 코드가 뜨는 거예요. 자, 이 <laughs> 증상은 뭐냐 하면요, 여러분들이 이 기계는 원래 정품 무한 프린트기입니다. 정품 무한 프린트기는 정품으로 사용을 했다면 이 증상이 있으면은 에이에스를 맡기면 돼요. 하지만 우리가 무한 공급 장치로 이렇게 개조를 해버리면은 무상 에이에스가 안 됩니다. 자, 이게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, 전원을 한번 올려볼게요. 제가 커버는 올렸지만 커버 감지 센서에 종이를 꽂아놨습니다. 그러면 커버를 닫아놓은 것과 같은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전기를 한번 올려볼게요. 파워 꽂아라. 자, 전원을 켭니다. 전원이 안 켜지나? 또, 어, 켜졌네. 자, 오케이 누르고, 자, 요렇게 금방 보셨습니까? 얘가 일로 쏙 가면서 호스를 접어버려요. 일로 가서 이렇게. 이게 호스가 접힌 겁니다. 이게 접혀 있는 상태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제가, 자, 호스가 접혀 있으면 당연히 잉크는 이동을 못 합니다. 접혀 있는 상태예요. 자, 커버를 딱 열고 손으로 풀게요. 자, 이거 풀어놓은 상태고, 자, 커버가 열렸습니다 라고 뜨죠. 자, 처음에 시-, 스타트는 커버를 닫은 상태로 만듭니다. 그리고 팽크는 무조건 연결되셔야 되는데, 팽크통 연결 안 되는 것 같은데, 팽크통을 무조건 연결하셔야 돼요. 왜냐? 잉크는 들어간 만큼 배출도 돼야 됩니다. 팽크통 연결해라. 이거 무조건 연결하셔야 됩니다. 이거 연결 안 하시면은 석션 아무리 당겨봐야 폐수로 나가는 양이 없으면 석션이 안 돼요. 저걸 연결하시고, 자, 이 상태에서 정지 버튼을 계속 누릅니다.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하면 헤드를 교체하겠습니까? 라고 뜹니다. 예. 기다리십시오 라고 하면서 자, 보이시죠? 호스를 접습니다. 제가 자동으로. 이 호스는 접어버리고 이 노즐 속에 있는 잉크를 다 뽑아내버립니다. 이 호스는 접어버려요. 이게 이, 이 레버가 좌측으로 간과 동시에 이 호스는 사색 호스는 다 접힌 것과 같아요. 접힌 상태에서 이 헤드 노즐에 있는 잉크만 다 뽑아냅니다. 헤드 교환 모드를 하시게 되면은 이 구조는 건드리지 않아요. 잉크는 이동하지 않습니다. 순수한 헤드 속의 잉크만 배출이 됩니다. 자, 배출이 다 될 때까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이 기계는 새 기계고 헤드도 새 헤드예요. 새 헤드인데 제가 셋업을 한번 했는 상태고 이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서 한 번 더 하는 겁니다. 수리가 들어왔을 때는 이 호스로 잉크가 지나가지도 않았어요. 아, 않았는 상태에서 또 안, 지나가지 않았던 이유는 이렇게 호스가 접은 상태에서 다시 풀어줘야 되는데 풀리지 않아서 그래요. 지금은 헤드를 꺼내기 전이기 때문에 접힌 상태로 있는 게 맞습니다. 여긴 접혀 있고 헤드에 있는 잉크만 지금 다 뽑아내는 거예요. 이걸 다 뽑아내고 나면은 헤드를 교환하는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. 여러분들이 무한잉크를 하시려면은 자, 커버를 열어야 되니까 얘를 이 센서를 빼주면 여는 것 같죠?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시뮬레이션으로 보여줘요. 자, 레버 일과 이를 열어달라. 일 번 열고 이 번 올리고, 그 다음 다음 누르고 헤드를 제거한다. 헤드를 제거합니다. 또 다음 새 헤드를 넣어달라고 하는데 이 헤드는 이상이 없어요. 그럼 다시 이 헤드를 다시 그냥 넣어요. 그냥 다시 넣고 했으면은 니가 미리 누르면 안 씨. <laughs> 보여줘야 되는데. 그럼 자, 이 기존 헤드가 감지되었습니다라고 뜹니다. 그러면 그냥 예 하고 누르시면 돼요. 누르면은 하고 커버를 닫아줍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되느냐? 이 밸브가 열려야 돼요. 열리면서 잉크를 당겨가서 노즐을 채우는 건데, 이 밸브를 잘 관찰을 하세요. 펌프가 돌 때가 일로 돌아가야 되는데 안 돌아가는, 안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요. 안 돌아가는 경우는 임의로 손으로 열어주세요. 그냥 열어주시면 돼요. 그냥. 자, 좀 있으면 펌프 도는 소리가 들립니다. 소리 들리시죠? 자, 이렇게 해도 이게 저 안 돌아가. 손으로 돌려요. 그냥 돌려, 돌려서 열어줘. 그냥 손으로 그냥 임의로 돌려버리세요. 자동으로 안 되면 수동으로 그냥 손으로 돌리세요. 그냥 돌리면 여기를 보세요. 잉크 빨리 나오죠? 만약에 내가 이걸 손으로 풀어주지 않았다면 일로 잉크 안 나옵니다. 나올 수가 없어요. 불가능해요. 손으로 이렇게 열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헤드 교환이 다 되고 나면은 패턴 출력을 해봐요. 패턴 출력을 해서 정상적으로 나오는지를 확인하시면 되는데, 이때 정밀 청소를 한 번 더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이거 잉크 더 채우지 말래.
네.
다시 배송 보내줄 때 잉크 다 빼야 된다 이거.
네.
싹 석션에가 다 뽑아내라. 뽑아내가 가갖고 그 사장님한테 잉크 다시 넣으시갖고 공업기 연결하시라고 안내해 주면 된다.
네.
잉크 잘 빨리 나오는가 안 나오는가 이 폐수통 보면 알아요. 뚜뚜뚜뚜 떨어지죠, 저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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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세요? 잉크가 잘 지나가고 있다는 뜻입니다. 여러분, 이렇게 나오는 거는 들어간 만큼 나오는 거예요. 잉크가 빨려 들어간 만큼 폐수로 나오는 겁니다. 저렇게 폐수가 나온다는 거는 잉크가 지금 잘 빨려 들어가고 있다는 뜻이에요.
그리고 이 카바 씌울 때 이렇게 카바 이런 장애물들 다 걷어내세요. 이, 이쪽은 여기도 보시면 여기 다 걷어내세요. 이런 구조물들이 호스를 눌러가지고 이런 호스가 찝혀요. 찝히면 잉크도 안 지나갑니다. 그러니까 외부에다가 인위적으로 호스를 연결하실 때는 호스에 그, 예, 트러블 생길 수 있는 요소들은 다 제거해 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런 건 다 이렇게 눌려져 있어야 돼요. 이렇게. 이렇게. 얘가 위로 올라와 있으면은 이 호스가 색깔별로 다 접히는 거예요. 이게 접힌 건 없는가 다 확인하시고, 보통 이제 카바를 닫으면은 이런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 것들이 튀어나와 있는 것들이 닫으면서 얘를 눌러줘요. 근데 지금 여기 올려놨기 때문에 손으로 인위적으로 열어주셔야 됩니다. 다시 한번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모든 행위를 할 때는 폐잉크통을 꼭 연결하셔야 됩니다. 폐잉크통 연결 안 돼 있으면 석션 안 됩니다. 뽑은 만큼 배출돼야 된다. 이건 절대 원리예요. 이 기기가 처음 입고되었을 때 이 호스는 잉크 텅 비어가 있었고요. 셋업 자체가 안 되고 안 되는 걸 반복을 하니까 헤드 에러가 뜨는 거예요. 근데 그 헤드가 나간 게 아닙니다. 헤드에 잉크가 감지가 안 되니까 헤드 에러를 띄우는 것 뿐이에요. 작업 다 하고 나면 이거 테이핑 처리 다 해라.
네.
아, 자, 자, 해서 보내면 안 되는구나. 그, 그러면 잉크 채워야 되니까. 테이핑 하시라고 알려줘라. 여기에 잉크 다 채우고 나시면은 여기 테이핑 처리하세요. 이거 못 열도록. 이거 열면 압력이 풀려요. 풀리면은 혼색이 날 수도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절대 이거는 열, 열지 못하도록 테이핑 처리 다 하셔야 됩니다. 우리가 무한잉크 호스를 인위적으로 연결하게 되면 잉크통은 얘는 잉크통이 아니에요. 압력을 잡아주는 장치가 되는 거고, 잉크통은 외부에 있는 통이 잉크통입니다.
두 개 넣었나? 아깝나? 왜 저 한 개 넣었노? 숭늉 같다, 숭늉. 아, 제발 진짜 정말. 이 말고 한 개 더 사달라고 그냥. 믹스 없다고. 아, 믹스커피가 좋은. 아, 다, 다 됐습니다. 자, 제가 패턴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. 각각 부위에 잉크를 감지하는 센서들인데 잉크가 없다면은 에러가 떠요. 이게 출력이 된다는 소리는 각 부분에 잉크가 다 있다는 뜻입니다. 자, 보시면은 마젠타에 이 줄이 좀 있다, 그죠? 다른 데는 정상으로 나오고 줄이 좀 있다, 그죠? 자, 그럼 간단해요. 예, 시뮬레이션대로 하시면 됩니다. B가 비정상이죠. B도 있음. 청소를 시작하시겠습니까? 예. 이거, 이거 하시면 돼요, 이렇게. 자, 그러면 또 이렇게 두 번째 나오는 것과 또 인쇄 품질을 또 보-, 비교를 해봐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도 뭐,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도 인쇄 품질 변화가 없다, 뭐 이렇다 그러면 이 L튜브에 있는 엘보를, 그 L튜브를 확인해 보세요. 튜브가 찢어, 찢어져, 찢어져 있을 가능성도 있어요. 기계는 거짓말 안 합니다. 잉크를 못 가져가니까 인쇄 품질이 이상한 거예요, 그냥. 토탈 사용 매수 십삼 매. 세 기계, 세 기계. 세 기계가 안 돼갖고 입고가 된 거예요. 초기 셋업이 안 돼가지고 저희한테 보내오셨는데, 말 그대로 이 중간에 있는 오토 밸브 잠금 장치가 오토로 자동으로 작동을 안 하니까 나온 증상이에요. 손으로 좀 제끼시면 됩니다, 그냥. 다시 말씀드리지만 좌측으로 하면은 호스가 접히는 거고 우측으로 돌리면은 호스가 열리는 겁니다.
보시면 노즐 패턴을 출력하시겠습니까? 예. 자, 첫 번째하고 두 번째를 인쇄 품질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보시면은 다 정상으로 나오는데 마젠타가 조금 줄이 있다, 그죠? 두 번째 한번 볼게요. 검은색이 좀 더 있네. 자, 마젠타 정상으로 돌아왔다, 그죠? 다 돌아왔어요. 다 돌아왔다, 그죠? 자, 근데 검은색에 아직 패턴에 깨진 이빨 자국이 있어요. 요런 데 보시면 이빨 자국 있잖아. 이런 게 있으면 안 됩니다. 그럼 어떻게? 다시 또 B도 있음. 청소 한번 더 해줘요. 매번 이렇게 하느냐? 그거 아닙니다. 처음에 셋업을 해서 정상적으로 나오도록 한번 딱 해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하실 필요 없어요. 한참 시간이 지난 후에 이 유지보수를 이렇게 또 한번 해줘야 되는데, 그거는 한참 쓰고 난 다음 일입니다. 항상 필드에 나갈 때는 이런 것들, 패턴에 이빨 자국은 없는지 다 보시고, 이런 거 있으면은요 분명히 싹 빠집니다. 이 풀 이미지 출력하면 무조건 정상으로 나올 때까지 이, 이거를 패턴을 맞춰 주셔야 돼요. 이 기계가 그렇게 하라고 나온 기계입니다. 이 헤드를 교환할 때 우리가 이, 이게 접히는 이유가요, 헤드에 압력이 안 맞아지면은 잉크가 뒤로 역류합니다. 역류를 해요. 역류하기 때문에 헤드 압을 맞춰주기 위해서는 이 호스를 접고 헤드 속에 잉크를 비워내야 되고, 잉크를 다 비우고 난 다음에는 이 밸브가 열려서 잉크가 노즐로 공급이 돼야 되는 게 순서입니다. 이 순서대로 안 되면은 잉크 다 차 있어도 잉크 뒤로 밀려나요. 이거 헤드에 압력이 안 잡히면 뒤로 밀려납니다. 자, 패턴 사진입니까? 예. 자, 또 서로 인쇄 품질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한번 보세요. 여기에 있던 이빨 자국들이 다 사라졌죠? 이렇게 깨끗하게 나올 때까지 하셔야 돼요. 지금 사색이 전부 다 정상적으로 깨끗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김천에 있는 늑대의 여우, 어, 우리 와이블록 대리점 김천 사장님께서 기술 그 자료 요청을 하셔가지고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